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가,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 파고 거름을 주리니.
다 같이 읽습니다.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보통 사월쯤 되면 바람이 좀 따뜻해지고 이제 햇빛도 조금 강렬, 햇빛은 너무 강렬하지 않죠, 그죠? 사월쯤이면. 그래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이 날씨 때문에, 기온 때문에 감사가 스스로 저절로 되는 그런 시기가 사월인데 요즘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아직 바람은 차고요. 그리고 햇빛은 이 찬바람을 따스하게 데워줄 만큼의 그런 힘을 아직은 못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밤낮으로는, 아, 밤 아침으로는 어, 기운이 차고 낮에는 또 뜨겁고 이런데 어쨌든, 어, 건강 조심, 유념하시고 늘, 어, 그 힘을 다해서 믿음의 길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이 뭐 아침이 밝아오는 이 시간대를 보면요, 확실히 이제 여름이 좀 다가오는 것 같긴 한, 같습니다.
매일 조금씩 조금씩 해가 빨리 뜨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우리가 이 좋은 하나님의 날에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사랑 고백 나누고 말씀 받겠습니다. 우리 돌아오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우리 구현옥 성도님 오늘도 오시고 또 우리 네, 우리 박영희 성도님, 이영복 성도님 <laughs> 오셔서 아, 우리 김희봉 집사님도 <laughs> 네, 우리 뭐 얼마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손도 잡을 수 있고 인사도 나눌 수 있습니다. 아멘, <laughs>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는 이 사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공동체 구성원들의 공공의 안녕을 위해서 법을 지킵니다. 근데 이 법을 어기거나 이 공공의 안녕을 무너뜨리거나 해치는 행위를 하게 되면 그 법에서 정한 벌을 받게 되지요. 이런 구조와 시스템에 익숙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은연중에 이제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이런 불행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치거나 어, 질병에 걸리거나 하는 그런 상황 속에 놓였을 때에 우리 마음에 이런 마음이 참 먼저 들 때가 있습니다. 혹시 내가 뭔가 죄를 지어서 어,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지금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 불행을 겪는 사람들, 뭐 아프거나 다치거나 또 가까운 어, 이웃 중에 또 어, 먼저 하늘나라로 가거나 뭐 이런 어, 상황 속에 놓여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도 저 사람이 저렇게 된 것은 저 사람의 행실에 분명히 죄가 있어서 벌을 받았을 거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정죄하려는 습성이 먼저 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속에도 그런 내용이 있죠. 욥기서 말씀입니다. 당대의 의인이었고 부자였던 이 욥에게 갑자기 불행이 찾아와서 자녀들이 다 죽습니다. 열 명의 자녀들이 다 죽고 그를 사랑하며 아끼며 같이 살았던 부인마저도 욥을 저주하고 떠나버립니다. 하루아침에 완전히 망한 신세가 된 이 욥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 그의 친구들 세 명이 와서 욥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위로하기는커녕 네가 무슨 죄가 있어서 그렇게 된 거다. 먼저 회개해라. 이런 말들을 합니다. 근데 그런 말을 들으면서 욥은 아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노력했다. 이렇게 이제 서로 논쟁 논쟁하는 그 말들이 욥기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욥기서 읽어보면 <laughs> 그렇습니다. 서로 막 자기 말만 쏟아붓습니다.
이런 상황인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두 가지의 충격적인 사건이 거론되는데요. 이 사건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도 이 불행에 대해서 이 죄와 연결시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우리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 우리 한번 아까 읽었지만 한 번 더 교독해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아멘.
두 가지 사건은 무엇입니까? 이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빌라도가 행한 악한 끔찍한 어, 일에 대해서 어, 뭐라고 말합니까? 고발한다고 할까요? 예수님께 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 중에 무엇입니까? 사람들, 그러니까 갈릴리 어떤 사람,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죽이니까 피가 나온 게 것이겠죠. 그 피를 그들이 제물에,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 그러니까 엄청난 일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상상, 상상하기 싫은 일인데, 그리고 그 일과 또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우리 망대는 이제 뭐 높은 곳 아니겠습니까? 경치를 볼 수 있고 저기 오는지 안 오는지 바라볼 수 있는 그 높은 쌓은 탑 같은 그것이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그 무너진 것 때문에 죽었던 그 일, 두 가지 일을 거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의 제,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 이것은요, 이 유대인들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처참한 사건입니다. 당시 이 유대 총독, 갈, 이 빌라도죠. 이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서 가이사랴라고 하는 지역에서 거주하고 있었지만, 이제 유월절이라든가 뭐 맥추절이라든가 수장절이라든가 이런 어떤 절기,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때는 전 세계 각처에 놓여져 있어, 흩어져 있었던 그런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다 모입니다. 왜요? 예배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근데 그런 그 절기 때마다 이 총독은 자기가 지내고 있는 그곳에서 어 내려와서 예루살렘, 예루살렘 지역에 함께 거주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이 유대인들의 동향을 면밀히 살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이제 한꺼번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다 예루살렘에 모이기 때문에 당시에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고 통치하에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 민란이 일어나거나 소요 사태가 일어날 수 있었던 그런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사태를 막는 것이 이 총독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도 예루살렘에 와서 그들의 동향을 면밀히 살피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 중에 특별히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이 유독 로마 정부에 항거하거나 어, 좀 반대하는 그런 세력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도 갈릴리 출신이잖아요. 근데 이 총독이 예루살렘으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이 갈릴리 사람 몇 사람을 그들이 가지고 온 제물과 함께 피를 섞어버려요. 이거는 이제 제사를 드리는 사이에 그들을 죽이고 어, 그 피를 담아서 그들이 가지고 온 제물과 함께 뿌려버리는 그런 악한 어, 일을 저지른 사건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 이, 이 사건은요, <laughs> 정말 유대인들로서 우리가 들어도 끔찍한 사건입니다. 이 이방인인 총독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들어왔다는 사실도 유대인으로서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고요. 근데 들어와서 성전에서 제사 드리고 있는 이 갈릴리 사람이지만 유대인들이잖아요. 갈릴리는 좀 무시받고 천대받는 그런 지역인 것은 맞거든요. 유대인들 사회, 사회 속에서. 그런데도 유대인들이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그곳에서 그 갈릴리 사람들을 처단해서 그들이 가지고 온 제물에 그 피를 섞어서 제사 드리는 중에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는 것을 예수님께 두어 사람이 와서 전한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예배를 드리거나 종교의식을 드리는 곳에 총칼로 공격하는 일은 종교적으로도 그리고 인간의 정서적으로도 그리고 세계 통상의 법률적으로도 아주 악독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 빌라도 총독이 갈릴리 사람들에게 행하였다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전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속에 예수님께 이렇게 전하는 이유가 뭘까요? 호소하는 겁니다. 호소. 왜냐하면 이 당시에 예수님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정치적 메시아로 지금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는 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독립시켜줄 그러한 메시아로 인식하고 있었던 그런 시대적인 그런 사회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로마의 지령을 받아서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총독이라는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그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렇게 호소하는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 있겠습니까? 예수님, 예수님, 글쎄 빌라도가 한 이 일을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 민족에 이렇게 일을 저질러도 되는 겁니까? 이제 뭔가 좀 액션을 취해서 우리가 로마에 항거하고 우리 이스라엘을 독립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마음이 그 속에 들어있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이 사건을 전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들으시고 전혀 그들과는 다른 방향으로 그 사건을 해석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해석, 예수님께서 해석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방향과 그 방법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방향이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 시대적 상황과 문제들 앞에서 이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옳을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묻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하는 내용과 방향이 하나님과 다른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방향으로 이끌려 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로 사용되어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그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것을 멈춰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코드를 맞추는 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사건을 거론하는 그 사람들에게 그들이 기대하는 반응, 야, 도저히 못 참겠다, 이제 우리가 좀 액션을 취하자, 로마에 항거하자, 이런 액션으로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사건에 대하여 회개의 초점을 맞추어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이 이같이 해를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죄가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이같이 망하리라. 예수님은 이 끔찍한 사건을 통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더욱 중요한 경고의 말씀이, 경고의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들에게 필요한 말씀은 자기 민족을 위한 액션이 아니라 그들 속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잘못된 인식 속에서 상대방을 정죄하려고 하는 그 마음과 판단하는 마음에 대한 회개의 중요성이 더욱더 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경고하십니까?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같이 망할 것이다. 어떤 사람이 사고나 질병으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 때문에 그들이 살아간 그 모든 삶을 비판의 눈으로 그들의 죄나 그의 부모의 죄 때문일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근거 없는 비난의 마음을 멈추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 자신부터 먼저 돌아보고 참된 회개를 할 것을 예수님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총독에 의해서 자기가 가지고 온 재물과 함께 죽은 이 갈릴리 사람들이 정말로 죄를 많이 지어서 그렇게 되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그 사람들을 죽인 그 악한 일을 한 그 총독은 왜 죽지 않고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논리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 때문에 그들 그렇게 됐다라는 그 논리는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가장 죽어야 될 사람은 총독부터 죽, 죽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렇지 않죠. 자, 또 한 가지의 사건은 무엇입니까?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었던 일을, 그, 죽었던 사건입니다. 실로암 연못은 예수님의 사역과 밀접한 관계가 있었던 유명한 장소지요. 눈먼 소경을 고치시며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어라 라고 말씀하신 곳입니다. 치유의 장소입니다. 쉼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그들, 그런 장소에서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는 엄청난 일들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 쉽게 판단해버립니다. 자기들의 죄 때문일 거야. 하나님의 심판일 거야. 여러분, 사람이 죽고 다치고 해 입는 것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이라고 생각하면요, 정말 의문점이 많이 일어납니다. 모든 것이 question mark입니다. 다치고 죽고 고통을 겪는 사람들보다 더 악하고 더 죄가 많고 더 독한 사람들은 더 잘 살고 더 부유하고 떵떵거리며 살아가는데 왜 하나님은 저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그대로 두고 그보다 덜 악하고 그들보다 덜 작은 죄를 짓고 그들보다 덜 사람들에게 어, 그 덜 그런 약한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는 왜 심판을 하는가? 여러분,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풀리지 않는 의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바라보는 것을 멈추어야 한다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 코드를 맞추시고 예수님께 방향을 맞추시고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들어야 하는 것이죠. 이런 끔찍한 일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한다 말씀하는 것이죠. 제사를 지내다가 자신들이 가지고 온 재물과 함께 죽임을 당하는 그 일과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깔려 죽은 그 사건을 거론하시면서 동일한 경고의 말씀을 하신 것이죠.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이같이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앞집에 있는 할머니 손자인데 예, 철이에요. 초등학교 사 학년.
자, 집중되죠? 예, 그 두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회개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우리에게 충격을 주는 사건, 사고를 접할 때마다 우리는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필요합니다. 사회적 구조에 그런 원인이 있다면 고쳐야 하는 것이죠. 법적인 맹점에 있어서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라면 법을 더욱 구체화하고 치밀하게 구성하는 것으로서 사회 안정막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교육제도의 문제라면 다시 보충하고 보완하여서 우리 사회가 더욱 안전한 사회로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이러한 사건과 사고를, 사고를 바라볼 때에 너를 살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너 속에 있는 맹점과 허점과 죄성에 대하여 직시해야 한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로 가지고 와서 기도하고 새롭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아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도 그렇게 될 것이다 경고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 시대 속에 얼마나 많은 충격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매주 매주가 혼돈이고 혼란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보면서 사회적 부조리만 바라보고 충격적 사건에 집중하고 있으면요, 나 자신의 상태를 잃어버리는, 잊어버리는 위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상태는 지금 어떤지를 먼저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들, 다른 사람들에게 일어난 그 사건들을 보면서 평가하고 따지는 데에 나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겨버리면요, 이 사회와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따지며 분노하는 동안 정작 나의 심령에 커다랗게 뚫려있는 그 큰, 큰 구멍은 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돌이켜야 할 그 시간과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만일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같이 된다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탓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 속에 있는 상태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형편없는 상태인지, 내가 얼마나 더러운 상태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상태인 것처럼 하나님의 눈을 가리고만, 가리려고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작 심판받고 죽임받아 마땅한 곳은 세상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먼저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오늘 두 끔찍한 사건을 통해서 먼저 각자의 상태를 살피고 회개하라 하는 것을 반복해서 똑같이 말씀합니다. 그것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반복하는 것은 중요성을 의미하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 회개와 관련된 하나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오늘 이 비유의 말씀까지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비유는요, 십삼 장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십삼 장 육 절부터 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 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회개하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때가 분명히 있기 때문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예상치 못한 사건과 사고로 먼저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사람들처럼 이 땅에 아직 남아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은 역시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의 비유의 말씀이 방금 읽으신 말씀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여러분, 포도원에 포도를 심는 것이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포도원에 포도를 심지 않고 포도나무 사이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얼마나 잘 보이겠습니까? 그 포도나무 사이에 있는 무화과나무가. 그러니까 그 포도원 주인은 오면 무화과나무만 봅니다. 무화과나무만. 관심의 집중 대상이에요. 근데 시간이 지나도 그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 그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입니다. 주인은 이 포도원 주기, 관리인이죠. 포도원 지기에게 지난 삼 년간을 내가 지켜봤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었다는 것을 알립니다. 그리고 땅만 차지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 무화과나무를 찍어버리라 명령하죠. 그런데 이 관리인은 한 번 더 기회를 요청합니다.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거름도 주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해서 한번 해볼 테니 시간을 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해도 열매가 없으면 그때 찍어버리는 것.
찍어버리는 것으로 하십시다 라고 요청하죠. 여러분, 이 말씀은 비유입니다. 주인이 삼 년을 기다렸다는 것은 문자 그대로 삼 년, 딱 three years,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돌이킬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공급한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힐 수 있기에 충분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 기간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한 번의 기회를 더 얻은 이 관리인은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가 맺히게 하기 위해서 주변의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물을 주고 필요한 모든 영양제도 공급하고 해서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자신이 온갖 정성을 다해보겠다라고 주인에게 어, 약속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혀진다면 주인이 다시 왔을 때에 그보다 큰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맺히지 않았다면 주인이 오는 그날은 무서운 심판의 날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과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자신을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지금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관리인과 같은 사람들이 주변의 땅을 파서 거름도 주고 물도 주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을 돌아보는 진정한 변화, 진실된 회개가 일어나지 않고 자신의 삶에 믿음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것에 대한 원인을 세상에서 찾고 사회 구조에서 찾고 다른 사람에게서 찾으려고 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정작 자신에게는 있는 그 큰 결함은 발견하지 못하여 열매를 맺지 못하는 모습으로 남게 된다면 이것은 비극 중에 비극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진실된 회개를 주님께 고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마땅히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예수님을 닮아가지 않고 다른 것들을 주워 담으면서 세상을 따라 살아가, 세상을 따라 살아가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 돌이키며 이제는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삶의 열매를 맺히기 위해 하나님께 구하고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라는 것은 인터넷이다, 티비다, 에스엔에스다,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 들려오는 세상의 사건 사고들을 보면서 먼저 자신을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해도 오직 포도원의 무화과나무로 우리를 심어주시고 사랑의 눈으로 매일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합한 삶으로 귀한 열매를, 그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손톱 밑에 때만큼, 지난주보다 이번 주가 조금 더 손톱 밑에 때만큼이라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있다면 그건 열매 맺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주렁주렁 맺혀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